아이고.
안녕하세요.
Lee Ju-eun 치어리더 맞죠?
네?
Lee Ju-eun 치어리더 맞죠?
네, 맞아요.
아, 근데 공연도 하나.
아, 감사합니다.
근데 처음 봤어요.
아, 진짜요?
네, 저도 Lee Ju-eun 치어리더 보러 왔어요.
아, 진짜요?
네.
하나 경기 갔는데 헷갈렸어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혼자 그냥 바로 가는 거예요? 다른 저기 병원 가요, 병원 빨리. 감기에 팔목에 아주 그냥
환자야, 환자.
종합병동.
아, 향기 또 왔어. 향기, 아. 너 뭐하러 왔어? 너 뭐하러 왔어?
여기서 찍고 바로 가요.
Lee Ju-eun 치어리더 자기.
너 나한테 카톡했지?
네, 안 보냈어요.
아, 근데 니거 누가 알지 모르잖아.
아,
아, 니가 안 알려줘가지고.
응.
주은 씨 여기요. 선물도. 주은 씨 주려고요. 주은 씨 챙겨야 돼, 나는.
갈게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여기까지 온다고.
아, 힘들게 왔는데. 바로 뒤에. 뒤에 꽃이 배경이 있어가지고.
아, 근데 여기 꽃이 하나 있긴 한데, 한 송이가.
일단 저
아, 알았어, 빨리 가요.
들어가세요.
네.